잠깐만 끄고. 네, 오늘, 오늘의 갤펀지 바로 폭탄병 대 창고블린. 창고블린 대 폭탄병. 이 폭탄병이 데미지가 근데 창고블린 약간 짤짤이라고 치면은 폭탄병은 이제 약간의 한방 데미지죠. 아, 로이 형 안녕하세요. 네. 네, 폭탄병이 확실히 그 한 방이 굉장히 세요. 백 몇이 들어갈걸요 아마. 네. 과연 누가 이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 클랜의 이제 소환의 돌이라고, 네, 동생이 도와줄 건데, 네, 과연 창고블린 세 마리가 셀지 아니면 폭탄병 한 마리가 셀지. 아, 투표 결과 보여드릴게요. 투표 결과는 폭탄병이 압도적으로 이긴다고 많거든요. 네. 압도적으로 폭탄병이 많다. 와, 역시 폭탄병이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폭탄병이 많죠. 오, 사, 삼, 이, 일, 땡! 오케이, 서로 양쪽 소환하고, 어, 빨리 손배 빨리 풀어야 돼요. 어. 오케이, 거의 비슷해요, 지금. 어. 통나무. 거의 비슷한데 폭탄병이 조금 더 앞선 것 같기도 하고, 어, 데미지, 어, 창고이 조금 더 앞서죠, 지금. 창고이 조금 앞서고 있어요. 지금 일 코스트 차이가 나서, 어, 창고이 조금 더 앞서고 있죠. 감정. 분노. 어, 지금 창고이 조금 더 앞서요. 지금 엘리서도, 엘리, 그, 폭탄병이 약간 무겁기 때문에, 지금 일, 일 엘리서 계속 차이가 나는데도 창고이 조금 더 빠르죠. 어, 크라이버 분들 맞나요, 설마? 감전. 분노. 아, 지금 거의 미세한데, 이러면은, 이렇게 가면은 창고블린이 이길 수밖에 없죠? 지금 엘리서도 계속 창고블린이 빨라지고 있어. 네, 이거를 다음에 써도, 아, 이렇게 되면은 창고블린 짤짤이가 훨씬 앞서다. 아니요, 저 엘리서 코스트 높은 마법을 넣은 게 아니고요. 제가 손패를 풀 때는 감전, 통나무, 분노, 화살 이렇게 풀었어요. 어. 이게 손패를 푼 건 제가 없었어요. 똑같았어요. 이게 제일 싼, 싼 엘리, 그 마법이라서.
니와꾸 스파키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폭탄병.
폭탄병 개구대기 으.
<laughs> 폭탄병이. 이렇게 돼서 폭탄병 대 창고블린은 창고블린이 이겼다. 네, 창고블린이 거의 한 엘리서 코스트 이득이고 굉장히 이득이 많네요. 음. 한번 그 탱커 앞세우고 해볼까요? 창고블린 두 방에 안 죽고, 어, 탱커 앞세우고 해볼까요, 근데? 어, 탱커 앞세우고, 어, 탱커 앞세우고 가자. 어. 근데 내가 보기엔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진짜. 내가 보기에는 절대 못 이겨요, 진짜. 창고블린이 지면은, 창고블린 이기면 진짜 클래시로 접어도 됩니다, 이거는. 일 분 대 딱 소환할게요. 오케이, 거의 비슷하고요. 다리 건너면 뽑기예요. 오케이. 똑같죠, 지금?
어, 창고블린 짤짤이 들어가고 있고. 네, 다 죽, 다. 어, 비슷비슷해요, 근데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비슷해요. 어? 창고블린 더 빨라. 비슷비슷해? 어, 거의 비슷해요, 지금. 어, 폭탄병 가고 있고, 창고블린 벌써 때리고 있고요, 킹타워. 둘, 셋, 넷. 어, 생각보다 다 죽으면 소환, 다 죽으면. 다 죽으면 소환하는 거예요. 다 죽으면 소환. 오, 좋아요. 어, 지금 일삼사사. 확실히 폭탄병 빠르죠. 네, 역시 제가 말했잖아요. 근데 폭탄병 무조건 이긴다. 질 수가 없어요, 폭탄병이. 폭탄병이 졌으면 윤겔라 접었습니다. 클래시로얄 무조건. 아, 창고 세다, 근데. 와, 창고 세다. 아, 생각보다 박빙이었어. 예, 창고블린 한 마리가 죽는 건 어쩔 수 없는 게, 저거 놓, 그, 놓, 놓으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저거는. 네. 아, 이렇게 해서, 저거는 타워 하나가 깨지면 어쩔 수 없는, 그 세 마리를 쓰면은 어그로가 끌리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아, 저 생각보다 근데 창고블린 세서 놀랬네요. 네, 오늘의 겔펀지, 창고블린 대 폭탄병. 생각보다 폭탄병이 단일 데미지가 센데 창고블린이 확실히 세네요. 네, 안도의 한숨이 아니죠. 이건 제가 정확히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창고 대 폭탄병이 당연히 창고를 이기고, 폭탄병 대 창고블린이 탱커가 있어도 폭탄병이 이긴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겔펀지는 폭탄병이 이긴 걸로, 아, 그, 폭탄병이 탱커를 앞세우면 이기고, 어, 둘 다 탱커 없으면은 창고를 이기고. 근데 또 재밌는 겔펀지 있으면은 아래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너무 괜찮거나 재밌어 보이면은 뽑아서 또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